건강을 위협하는 황사, 미세먼지. 청소할 때, 방과 후에, 요리할 때, 안전지대는 대체 어디에? 이제 우리 집 방마다 공기 청정하세요. 건강한 공기의 새로운 기준. 보국 에어젯 공기청정기. 공기청정기의 핵심, 이중 필터 삼 단계 클린 시스템. 큰 먼지를 잡아주는 프리필터. 뛰어난 탈취력과 함께 효과적으로 초미세 먼지를 제거하는 헤파 카본 일체형 필터. 미국 가전제품협회 씨에이디알 시험 완료. 깨끗한 공기를 더 넓게, 더 멀리. 먼지 센서 및 현재 상태를 표시하는 엘이디. 우리 아이의 안심 사용을 위한 키즈락 설정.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는 삼 단계 풍량 조절과 공기 상태에 따른 자동 풍량 조절도 간단하게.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취침 모드까지. 필터 교체 알림도 한눈에 확인. 이제 맑은 공기로 바꾸세요. 공기청정 안전지대, 보국 에어젯 공기청정기.